야, 모자 때문에 두께 안 보인 거지.
멘트 맞습니다. 둘이 좋네요. 머리 스타일 똑같고. <laughs>
조용히 치겠습니다.
가 보시죠.
저희 뭐 올려드릴까요?
예?
올려드릴까요?
400대 300으로 가야 되나?
아, 300, 300 해요.
아. 예.
야, 가위바위보 네가 이겨.
이겨?
이겨야 돼, 진짜.
가위바위보.
좋았다. 그럼 내가 한번 칠까?
아, 야, 딱
너 분량 생각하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분량이 아니라.
그렇지?
얘는 진짜 못 친다.
Good shot입니다.
배시했다잉?
빼야 되는데.
배시했다잉?
아니.
싹싹.
쉽지 않아.
아니,
쉽지 않았어.
맞아, 맞아. 쉽지 않았어.
뭐 이래야 재밌지.
나제.
아, 느낌 없다, 느낌 없다.
아니, 뭐 하려고 하지 말라면서 이 양반아.
예, 예. 제 스타일대로 칠게요.
예예. 좋은데?
이야. 아.
오이.
그러지.
아니 이거 계속 이렇게 나가. 저번부터 진짜 억까야 억까.
하하하.
뭔가 칠 것 같고 까비.
좀.
너무 좋다.
누굴 옆 동네 용용인 줄 아시나 정말. 아, 진짜 두께가 안 보인다니까. 꼬투세미기 싫어하니까 진짜로 형.
가보자 그냥. 모아치기까지 탑재를 완료했거든요 이제. 와, 진짜.
입맛이
야, 왜 이렇게 아름답게 치냐 너 진짜.
안 돌았다.
너는 그냥 예술로 치는구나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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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모아치기 주입식 교육 제가 확실히 시켜놨거든요 1년 동안.
잘 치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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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210.
예예.
조금 더 가봅시다. 얘는 당구를 왜 이렇게 잘.
아, 노.
까비.
오.
아.
맞쪽 신경 안 쓰고.
좋았다. 안쪽으로. 계속.
살짝만 반만 들어.
오! 예?
까비. 아, 너무 들었다.
까비, 까비. 에?
회전.
웽?
에?
예?
에?
수비, 수비.
아, 까비.
얘는
야, 잘 치면 왜 이렇게 잘 쳐?
짧지 않을까요?
오!
오, 뭐야?
진짜 잘 친다.
저 왼손 쳐도 잘 치네.
나이스. 통통?
미쳤다.
오.
좋아요.
오. 쩡쩡.
살면 돼, 살면 돼, 살면 돼.
아,
Good. Good. 진짜 제가 우승할 거라. 이렇게 치면서.
오, 좋은데?
승준이 형식 쳐놓고 기도하기.
가려! 가려! 가려!
아!
아니.
아니 씨발.
돌아, 아니, 그게 아니라 친 게 없잖아.
아, 진짜. 겉멋이 정말 많이 들었다, 이
아니
친 게 없잖아.
친구는 진짜.
진짜 내 말이 그 말이 이건 진짜 뭐지?
야, 이런 스케이트.
와우.
역시 스승님.
막말로 1경기 송송이 누님 옆에 앉혀놔서 똑같았거든요. 오히려 더 쳤을 수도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으면 빵점이었잖아.
아, 그쵸.
가만히 있으면 빵점이었다고. 아.
와우. 공이 너무 좋은데?
예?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야, 승준아, 2판 4판 만들어놨어, 진짜.
오케이.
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엄청?
사이즈 있네요.
아니 근데 이 밀린다 공이 칠 때 딱 끝이야. 애가 여기가 사무실에 바짝 돌거든?
일단 1점 시원하고 노란 공 너무 만족 생각했어야 되거든요.
안 죽죠?
설계가 깔끔합니다. 아.
오.
Wow! Very good shot.
이렇게 싹
나이스.
간다니까.
예, 예.
딱 승글 1년 전 모습이구나.
1년 전?
천둥 벌거숭이가 진짜.
그렇지.
첨예해 그냥.
그렇지.
진짜 진짜.
나이스.
키스?
두 번 나, 두 번 나. 딱 좋아, 좋아. 좋아요. 오, 바로.
와우. 키스 와.
쪽. 공이 그냥 예쁘다 진규야.
그만.
야, 못 칠 거란 생각이 안 든다 진규야. 아,
아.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길게 갔어?
길게 가서 안 되지.
안 된가? 아, 까비. 예?
구멍이 없고요.
오.
진규씨 마려웠어 이거는.
오, 야, 잘 쳤다.
샷.
인정.
그냥 인생 경기를 치네.
무슨 형이요?
아니 그냥 저번 주 보니까 032 66이랑 어? 농담하더만.
그거는 상대에 따라가는 거죠.
좋아요.
진짜.
아.
와우.
Good, good.
나이스.
Good.
오.
좋다.
오, 진짜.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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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퀵 나왔고요.
저기요.
죽지만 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나이스. 아우!
바로 꽂아주세요.
나가?
나가죠. 나 당 나가지.
믿는다?
아, 나가지.
아, 못 나간다니까?
제 말은 걸으세요.
120도 끌기.
오.
남원이 형 잠깐 카피 좀 들어가겠습니다.
좋아요.
쿨한 남식.
짧아.
오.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놔두고.
절대 안 일어나.
어?
나이스.
좋다.
길게 본 척.
못 먹으면 나이스.
송. 오.
오, nice, nice.
수비한 척. 아야.
오.
진짜 좋은데?
아니 뭐 좋지는 않아요.
Good. 좋은데?
대충 여기만 있으면 모인 겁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공도 왔어요.
조용해.
개혁가 당한다, 이거. 아, 야, 야.
막았어요.
내기
<laughs>
좋아, 좋아.
이미 목표치 달성.
오!
아, 이런 걸로 무슨 오 이러고 있어.
좋은데?
정확하게 눌러.
좋아.
와.
계속 쳐야지.
좋아요. 4개 남았다잉?
전 믿어요, 진규씨.
예.
예? 믿습니다.
맞죠?
네, 믿어요. 저는 믿습니다. 규황 믿습니다.
우리는 진짜 방송 날로 먹는구나.
가보자.
날로 먹어.
잘 치네, 친구, 진짜.
날먹 가겠습니다. 살짝 가나요, 진규씨?
얘가 이게 문제야, 이게.
진짜
자, 가보자.
오지게 잘 치시네요. 오지게 잘 쳐 그냥. 날먹 갈게, 진규야.
가보자.
아니 진짜 얘는 그냥
와.
자.
2조 온유미랑 치면 누가 이겨?
이지호는 그냥 제가 양학 양학 양학이고요 그냥. 아 이게 예?
오케이.
아, 쫄았어, 쫄았어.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와.
좋고요, 너무 좋고요.
2점 남았습니다.
아!
오 yes.
오! 오!
나는 이거 가고 싶은데 왜 그러실까 그냥.
아, 진짜 존나 쏘네.
좋아.
어이구 쫑까지. 역회전 아까 조금 짧게 빠졌거든요. 역회전을 요만큼 넣어줘서 맞죽 없이 그냥 쳐.
오! 좋아. 4개밖에 안 남았어.
그냥 치는 거야.
예?
그냥 어?
예?
숭실대 붙어버려.
Wow. Wow.
그냥 쳐.
야.
그냥.
나이스.
와우, 나이스.
야, 쿠션 들어가 보자.
돗대입니다.
아, 가려?
돗대. 가려?
오케이.
아.
예? 아, 제발 죽지만 마.
슈가 진짜 왜 이렇게
빠질 수가 없고.
아니, 팁이 달랐네.
자신감이 있다.
자신감이.
오케이.
자신감이 있다 그냥.
오케이.
이미 이겼어 저 팀. 어차피 막말로 30개 치는 것보다 쿠션 2개가 더 오래 걸리고. 정확하다.
오, 깨비.
Oh my God.
와.
Wow.
맛.
맞죠?
맛. 오, 나이스.
Wow. Nice.
아니.
아니!
아니, 이걸 못 치면 어떡해요?
일단 1점은 치고 포지션까지 생각을 해줍니다.
오케이, 쿠션 시작.
좋아요.
너무 약했고 까비.
안 고르지?
다시 줬대요.
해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롯데온 가자.
아, 좋은데? 안 좋은데?
약간 요렇게.
오,
옆돌로.
옆돌도 괜찮아?
옆돌로.
오, 여기려나?
좋은디?
아, 딱 들어갔죠?
아, 까비.
아, 예. 수비! 땡! 막아!
이렇게 길게.
자, 길게.
너무 길고.
아, 너무 길다.
좋아요.
옆돌을 의심해, 이 양반이?
오.
아, 회전을 너무 많이 줬네.
키스 뭐냐?
스뱅 가볼까?
잠깐 대기, 잠깐 대기. 성진규 잠깐 대기.
아니. 아니야.
길게 가면 그냥 내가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10, 10, 10, 10, 10.
5초 남았습니다.
10이 여기잖아.
5초.
10. 그렇지, 그렇지.
5, 4, 3, 2.
딱 들어갔어. 보지 마. 그냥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호성이 형식. 호성이 형식
아.
니들은
야, 승준아 이거 쳐보자 진짜. <laughs>
왜 이렇게 건방지고, 어?
아, 이거는 좀 에반데.
이거는 가만히 있을게요.
가지가지 네 가지가 왜 이렇게 없냐?
너무 두껍네.
너무 작다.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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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잖아.
좋아! 말로 이렇게 또 약한 척 하면서 또 들어가면 또 이렇게 좋아하고.
막판 가야겠네. 어쩔 수 없네.
분량은 뽑았습니다.
예. 승글 남원 나왔다고 해서 유튜브에서 쪽쪽 조회수 빨아 먹으려고 3경기까지 왔습니다.
예. 빨리면 좋겠고, 일단 내일 제대로 마지막 마무리 해보자.
슬슬 이게 돌아오네요. 이게 잠이 슬슬 깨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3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